안녕하세요. 만약 여러분의 돈을 굴리는 펀드가 시장보다 두세 배 높은 수익을 낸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이게 불가능해 보이지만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을 압도하고 있는 새로운 투자 괴물, 바로 액티브 AI 이티에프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칠십사 점 사구 퍼센트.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 뭐 은행이자? 아니죠. 웬만한 주식 수익률? 택도 없고요. 이게 바로 작년 이천이십오 년에 딱 하나의 이티에프가 만들어낸 수익률입니다. 시장이 빌빌거릴 때 혼자서 이렇게 날아갔다는 건데, 아니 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이 격차 한번 보세요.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죠. 이천이십오 년에 시장 전체를 보여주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한 십칠 퍼센트 올랐거든요. 근데 이 AI 펀드들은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시장을 그냥 뭐랄까 압살해 버렸습니다. 진짜 거북이가 한 걸음 뗄 때 로켓 타고 날아간 격이라니까요. 네, 바로 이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입니다. 대체 어떻게 이 액티브 AI 이티에프라는 상품들이 시장의 두 배가 넘는 그런 엄청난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원리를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AI 펀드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이 엄청난 혁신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가 잘 아는 그 이티에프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이 괴물로 진화했는지 그 역사를 한번 따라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ETF 시장은요, 지난 삼십 년 동안 정말 크게 변해왔어요. 처음에는 그냥 시장 지수를 졸졸 따라가는 걸로 시작해서 이제는 아주 적극적으로 시장을 이겨주겠다 하는 단계까지 온 건데요. 이 진화의 과정, 이게 바로 ETF 삼 점 영이 등장하게 된 진짜 배경인 거죠. 이티에프의 역사는 크게 세 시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일 점 영 시대, 키워드는 추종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시장을 그냥 그대로 따라갔죠. 편안하게. 그리고 이 점 영 시대, 이때의 키워드는 선별이에요. 가치주나 성장주처럼 어떤 특별한 규칙, 이걸 팩터라고 부르는데 이걸로 종목을 골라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지금 지능의 시대, 바로 에이아이가 직접 포트폴리오를 짜주는 삼 점 영 시대가 활짝 열린 겁니다. 이건 뭐랄까, 마치 거북이랑 로봇의 경주 같아요. 왼쪽에 있는 옛날 이티에프들은 정해진 길만 따라가는 거북이처럼 시장 평균 수익률 그 이상을 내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알파가 없다고 하죠. 시장을 이기는 추가 수익 말이에요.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이 AI 이티에프는요, 실시간으로 주변 상황을 쫙 스캔하고 최적의 경로를 찾아내는 로봇처럼 아예 목표 자체가 시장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게임의 룰을 완전히 바꿔버린 핵심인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그 미스터리한 블랙박스 안에 한번 들여다볼 시간이에요. 대체 어떤 기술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성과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ETF 삼 점 영을 움직이는 세 가지 핵심 기술, 그 알고리즘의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팩터 팩토리.
우리말로 하면 전략 공장쯤 되겠네요. 이건 에이아이가 수많은 데이터를 마치 레고 블록처럼 쌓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상상도 못했던 수천 개의 새로운 투자 전략을 매일같이 공장처럼 찍어내는 거죠. 어, 이 데이터랑 저 데이터를 한번 합쳐보면 어떨까 하는 조합을 말 그대로 무한대로 시험해보는 겁니다. 인간의 편견이나 체력 같은 한계는 그냥 까분히 뛰어넘어 버리는 거죠.
두 번째 기술은 심층 강화학습입니다. 아, 이건 정말 흥미로운데요. 여러분, 알파고가 어떻게 바둑을 배웠는지 기억하시죠? 스스로 수많은 대국을 두면서 이기는 법을 터득했잖아요. 똑같습니다. 이 에이아이는 수백만 번의 가상시장 시뮬레이션 속에서 주식을 사고팔고를 계속 반복하면서 장기적으로 수익을 가장 크게 만드는 최적의 방법을 스스로 학습하는 겁니다. 진짜 대단하죠?
마지막 무기는 자연어 처리 기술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에이아이가 우리처럼 글을 읽는 기술이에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뉴스 기사, 기업 보고서, 심지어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글까지 전부 다 읽고 분석해서 그 안에 숨어 있는 시장의 분위기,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지금 환호하는지 아니면 불안해하는지를 숫자로 바꿔서 주가가 실제로 움직이기 전에 한 발 먼저 미래를 예측하는 거죠.
자, 이런 설명은 이쯤이면 충분한 것 같네요. 이제부터는 증거를 보여드릴 차례입니다. 이 똑똑한 기술들이 이천이십오 년 실제 시장에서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그 성공 사례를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사례는 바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 시장에서 가장 빛나는 성과를 보여준 타이거 에이아이 코리아 그로스 액티브 이티에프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펀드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칠십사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한 주인공이에요.
성공 비결은 아주 명확했어요. 바로 선택과 집중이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이천이십오 년 초에 아, 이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온다는 강력한 신호를 포착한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포트폴리오의 삼십 퍼센트가 넘는 비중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딱 이 두 종목에 그냥 몰빵해버렸습니다. 솔직히 인간 펀드 매니저라면 이렇게까지 과감하게 베팅하기 정말 어렵거든요. 이걸 에이아이가 해낸 겁니다. 물론 이게 타이거 펀드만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코덱스 ETF 같은 경우는 AI 키워드 분석으로 숨겨진 핵심 장비 주들을 콕콕 집어내서 놀라운 성과를 냈고요. 미국 시장의 에이엠오엠 이티에프는 에이아이로 시장의 흐름, 즉 모멘텀을 예측해서 엔비디아나 메타 같은 그 해의 주도주에 정확히 올라타는 기가 막힌 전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에이아이가 이렇게 시장을 잘 읽는다는 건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까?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이 똑똑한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어떤 투자 힌트를 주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전략을 공개합니다. 에이아이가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서 콕 집어주고 있는 세 가지 핵심 테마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째, sovereign 에이아이와 HBM 공급망. 이게 뭐냐면 각국 정부가 안보 문제 때문에 자체 에이아이망을 깔기 시작하면서 HBM 같은 핵심 부품 수요가 폭발할 거라는 예측이에요. 둘째, AI 전력 인프라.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거든요. 그래서 전력 관련 기업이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on-device AI. 이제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 클라우드 연결 없이도 스스로 똑똑해지는 시대가 열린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와, 듣기만 해도 정말 매력적인 테마들이죠. 하지만 이런 고성장 테마에 투자하는 건 당연히 그만큼 위험도 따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높은 변동성을 잘 관리하면서 투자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쓰는 코어 satellite 전략을 한번 활용해 보는 거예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일 단계. 내 돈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안정적인 코어, 즉 몸통으로 삼는 겁니다. 광범위한 AI 생태계 전체에 투자해서 든든한 기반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 나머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날카로운 공격수, satellite로 활용하는 거예요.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런 액티브 AI 이티에프에 투자해서 초과 수익을 노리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삼 단계. 이 공격수들이 어떤 종목을 사고 파는지 계속 지켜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시장의 위험 신호를 가장 빨리 알아챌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런 말이 있죠. 투자의 미래는 이미 와 있습니다. 단지 에이아이에 의해 계산되고 있을 뿐입니다. 이 말처럼 우리는 지금 투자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그 거대한 전환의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직감을 넘어선 철저한 데이터 기반의 투자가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보고 난 지금 여러분은 과연 알고리즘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관리하도록 맡길 수 있으시겠습니까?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